5, 6.
7, 8.
야, 어렵다.
Today we have a comedian and also a singer. 박성호 안녕하세요.
와! 박성호님, welcome back.
예.
어떻게 지내셨어요? 잘 지냈죠?
그동안 뭐 이렇게 또 코로나 때문에 많이 또 힘들고 하시니까 또
아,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열심히 또 이런 또 라디오라든가 또 이런 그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또 즐거운 웃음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예.
저는 유튜브 봤는데
네.
네.
거기에 또 그 영상 화제됐던 영상이 있었잖아요.
아, 맞아요.
어떤 거요?
그 애기 그죠,
노노카. 노노카 애기.
아,
<laughs>
노노카
예.
그 영상은 진짜 제가
영상을 봤는데
아하.
궁금해요. 유튜브 언제부터 시작하셨어요?
그 유튜브 한지는 뭐 한 2, 3년 정도는 됐고요. 제가 뭐 그렇게 사실 그렇게 열심히는 하지 않습니다.
네. 네.
예, 그냥 이렇게 좀 재밌는 거 있을 때만 뭐 가족들이랑 뭐 주위 사람들이랑 하는데 우연찮게 그 애기가 너무 귀여워서 일본에 있는 노노카 그
네. <laughs> 노노카. 네.
너무 귀여워요.
친구가 그래서 아, 이거 한번 따라해보면 재밌겠다 싶어가지고 그거를 이제 바로 그냥 생각하고 난 이후에 직후에 바로 실행을 했죠.
네. 네.
집에서 찍었어요.
네.
그래서 TV로는 그 영상을 틀어놓고 제가 립싱크를 하면서
네. 네.
립싱크.
<laughs>
마에고노 마에고노 코노코짱 아나타 노 우치와 도코 데스까.
<laughs>
<laughs> 와우.
예, 그렇게 해서
아니 근데 그 영상에 사실은 뭐 립싱도 하시고 그러는데
네, 예,
네.
뒤에 그 따님이
예.
맞아요. 따님이랑
리액션이
아, 리액션,
아드님 진짜.
거기에 포인트인 것 같아요.
맞아요. Exactly. 리액션 너무 귀여워요. 약간 아빠 왜 저래?
아빠 왜 그래요?
그런 거요.
예.
<laughs>
왜 그러세요?
평상시에도 뭐 좀 그런 일이 짓이라고 해야 될까? 그런 거를 많이 하니까 좀 이렇게 딸도 무심하게 이렇게 보는, 예, 그런 영상이 좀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네. <laughs> Right. 그럼 그 외에는 혹시 다른 뭐 패러디 영상 같은 거 뭐 할 생각 있어요, 혹시?
요즘 혹시 그거 아십니까? 초등학교 사이에서 되게 유명한 또 노래가 있습니다. 춤이 똥 밟았네라고
있어요? 어떤 <laughs> 그거 뭐예요?
예?
못 들어보셨어요?
못 들어봤어요.
네, 못 들어봤어요.
아, 그 똥 밟았네라는 노래가 있는데 그게 요즘 또 지금 뭐 초등학교 학생들을 좀 아주 강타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한번 이거를 어떻게 한번 또 패러디를 해서 또 즐거움을 한번 또 드려봐야겠지요.
아. Right.
예.
이러다 또 갑자기 초통령 되면 어떡해요.
아하, 제가 펭수 때려잡으려고요.
와, 인기.
<laughs> 백수.
와우, 와우. 저번 주 사실은 우리 게임 코너 중에 벌칙이 하나 있었거든요.
네.
우리 요들링 벌칙 헤일리 처녀 그거 불러야 써야 되는데요. 되게 망했어요.
아하.
저 궁금한 게 만약에 노래는 원래 연습할 때는 사람들 뭐 스케일 같은 야야야야야야야야야 막 이런 거 하죠. 뭐 이런 거.
예.
근데 yodeling은 따로 뭐 어떻게 연습하는 거 있어요?
요들은 이제 쉽게 얘기하면 그 두성, 흉성 두 가지 소리예요, 사실은.
네.
이거를 왔다 갔다만 잘하면 되니까 머리에서 소리를 낼 때, 가슴에서 소리를 낼 때 이거 연습만 처음에 목을 그러니까 풀어준다고 하죠.
아. 네.
이렇게만 해주면 일단 기본적인 요들이 가는 거예요.
네.
이게 이렇게 연습을 해서.
우와!
오.
네, 맞아요. That's right.
근데 그거 같아요.
역시.
그 닭 인형. 그 소리 같아요.
오.
먼저 연습하고 나중에 컨트롤 되면 이렇게 계속 계속 하는 거.
그렇죠, 그렇죠. 거기다가 이제 조금 이거를 갖다가 뭐 한 번, 두 번 하느냐, 뭐 왔다 갔다를 뭐 연속으로 하느냐, 뭐 이런 또 차이가 있기 때문에 기본적인 것만 제대로 연습하면요, 쉽게 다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혹시 직접은 가르치실 생각 있어요?
사실 저도 뭐 잘은 뭐 모르지만 많이 좀 듣고 흉내를 또 내보면요, 또 금방 또 할 수 있거든요.
네. 네. 네.
우리가 말도 처음부터 잘한 게 아니라 엄마가 하는 거, 아빠가 하는 거 따라한 거지 않습니까?
네.
이 말과 노래는 이렇게 남을 하는 것을 잘 따라하다 보면 그게 어느새 이게 싹 잘 되더라고요.
아. 네.
예.
오, this is deep. 그럼 진짜 비법 같은 거 따로 없고 그냥 연습만 계속 해야 되는 거.
연습하고 이제 가장 뭐 쉬운 거부터 한다면 뭐 우리가 가장 잘 아는 노래가 스위스 아가씨인데, 뭐 저 알프스의 꽃과 같은 스위스 아가씨 귀여운 목소리로 요로레이띠 요로레이띠 요로레이 요로레이띠.
네. 네. 와!
오.
요들레이티
그렇죠.
요들의
요.
요로레이띠 요를레히띠 다섯 글자잖아요.
네,
네.
그러면 요를레히에서 레히는 머리로 나는 소리를 생각하시고 이걸 적어 놓으시면 돼요.
요르에히 레히.
그래서 내가 요거 글자를 보면서 요를레히띠 이렇게 하면
네. 요들레이티.
그쵸, 그쵸. 됐어요, 됐어요. 얼추 얼추 근처 왔어.
아! 아.
집까지 왔어. 이제 문만 열면 돼.
<laughs> So we already came home. We just have to open the door.
아, 좋다. 에? 춤을 추면서 앞에 보던 뒤에 보던 파주의 이리, 깻잎 같은 가르마도 파주의 이리, 동네방네 소문났네 파주의 이리, 헤이리 처녀. 온 동네의 청년들이 따라다니네. 지나가던 강아지도 따라다니네. 오색 빛깔 청초로만 저고리 입은 파주 헤이리 처녀. 오로롤레 오로레리 오리레 오리오로레리 야라라오두 야라라오리 야라라오리뚜리 오로롤레 오로레리 오리레리 오리오로레리 야라라오두 야라라오리 엘로리 열라레 야우리리리리뚜 야라라요 야라라오리 오라라 야라라오리 오라라 레오리뚜리 열라레 야우리리리리뚜 야라라요 야라라오리 오라라 야라라오리 오라라로이. 감사합니다. 우리 K-Ride 청취자 여러분 행복하시고 힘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용기 내서 다가가리 파주의 이리, 포마드로 가르마를 파주의 이리, 내가 먼저 채가리라 파주의 이리, 헤이리 처녀. 미남까진 아니지만 고백해보리, 주머니는 비었지만 고백해보리, 밝은 햇살 한가득이 해맑게 웃는 파주 헤이리 처녀. 오로롤레 오로레리 오리레 오리오로레리 야라라오두 야라라오리 야라라오리뚜리 오로롤레 오로레리 오리레리 오리오로레리 야라라오두 야라라오리 에로리 열라레 야우리리리리뚜 야라라리오 야라라오리 오라라 야라라오리 오라라 레리뚜리 열라레 야우리리리리뚜 야라라리오 야라라오리 오라라 야라라오리 오라라로이 오로롤레 오로레리 오리레리 오리오로레리 야라라오두 야라라오리 야라라오리뚜리 오로롤레 오로레리 오리레리 오리오로레리 야라라오두 야라라오리 엘로리. Thank you for your cooperation. 감사합니다.
우와.
<laughs> Amazing, right? 헬리 전화 왔습니다.
우와.
<laughs> 와, 되게 왔다 갔다 하는 게 어떻게 이 짧은 시간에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
우와.
진짜 듣다가.
마법사 같았어요, 마법사.
아니, 알렉산더도 제가 볼 때는 연습을 좀 하면 좀 잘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드네요.
네. 그쵸.
예.
혜니 소녀.
오늘 특히나 가발을 쓴 걸 보니까 아주 너무 좋습니다.
네. 나왔다네, 나왔다네, 내가 나왔다네. <laughs> 요들송 말고 시도해보고 싶은 다른 국가의 민요가 있다. Yes or no. 있습니다, 없습니다.
O X.
어, 오!
오.
네.
어떤 거 해보고 싶어요?
다른 국가가 아니라 이제 그 우리나라의 것을 한번 해봐야겠다.
네. 오.
그래서 Korean traditional 민요, 경기 민요.
경기 민요 해보고
경기민요.
그거를 지금 또
개그는 해도 해도 모르겠다. O, X.
Yes or no?
아, 오!
오, 아, 진짜요?
모르겠습니다, 진짜. 예.
계속 계속.
이게 이제 계속 그 플랫폼이 바뀌고 소재도 뭐 바뀌고 그 각각 그 세대들의 젊은 또 친구들의 어떤 걸 좋아하는 취향도 바뀌고 하니까 그걸 따라가기가 좀 힘든 것 같아요.
아. 네. 네. 그쵸.
그러니까 열심히 또 그것도 공부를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유튜브도 다르고 그리고 무대랑 되게 다르죠, 느낌.
예. 그렇죠. 네.
차이점은 어떻게 돼요, 혹시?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이제 조금 뭐 다 같이 보느냐 나 혼자 보느냐에 따라서 웃음의 또 강도가 또 다른 것 같고 소재도 다른 것 같고 그래서 좀 한편으로 좀 재미있는 것 같기도 하고 요즘 뭐 어떤 사람들이 뭘 좋아할까?
네. 아. 네. 네.
근데 그거를 이제 좀 잘 내가 먹혀 들어갔을 때 좀 뭐 희열감도 있고 좀 그렇죠.
음.
네.
혹시 가시기 전에 마지막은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우리 청취자에게 앞으로 계획이랑.
아, 우리 또 이렇게 오랜만에 또 다시 만나게 돼서 너무너무 감사 또 드리고 TBS 같은 경우에는 저희 이제 지금 현재 저희 직장이기도 하고 그렇죠.
네. <laughs> 아니요, 영광입니다. 네. 네. <laughs> 네.
주말마다 이제 나오니까 그래서 뭐 자주자주 또 이제 불러주시면요. 또 새로운 노래가 또 나온다면 저기 또 와서 라이브도 또 하고.
네. 네. 네, 기대하겠습니다. Thank you so much. 오늘 나오셔서 너무 감사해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Well, this is a song for all of you to listen and say goodbye. This is Lester Flatt and Earl Scruggs with Foggy Mountain Breakdown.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Thank you.
Thank you so
Bye
감사합니다.
much.
bye.
네.